행복이 샘솟는 책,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들고 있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대표이사 권선복입니다. 이천이십 년 경자년 일월 이일 대한민국 국민들의 한을 흥으로 발산시키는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 프로그램이 시동을 걸었습니다. 일만 칠천여 명의 가수를 태운 거대한 유행가 함선. 삼월 십이일 이 유행가 함선은 국민 감흥의 바다 위에 정지하였으나 국민 참여 문자투표 집계 시스템 미비라는 초유의 사태로 인해 이틀 후인 삼월 십사일에야 특별 생방송을 편성해 최종 발표를 할 수 있었습니다. 특별 생방송 시청률은 삼십오 점 칠 퍼센트, 단군 이래로 종합편성 채널 사상 최고의 시청률이었습니다. 그 결과는 슈퍼히어로 임영웅의 탄생으로 이어졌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포천 출생이자 미용사의 외아들 임영웅. 그가 대한민국 최초의 공개 오디션을 통한 트로트 황제에 등극한 것입니다. 임영웅 미스터트롯 일 위 진! 예선 시작부터 우승 후보로 꼽혔던 임영웅은 총점 사천 점 만점에 삼천팔백구십 점으로 진에 선정되었습니다. 심사위원 미스터 총점 대한민국 투표를 합산한 중간 점수에서 찬또배기 이찬원에 이어 이 위를 달렸던 그는 실시간 국민투표에서 백삼십칠만 사천칠백사십팔 표를 얻어 상금 일억 원, 수제화 이백 켤레, 대형 에스유브이 승용차와 안마의자, 조영수 작곡가의 신곡과 함께 푸짐한 부상도 차지하였습니다. 결승전에서 임영웅은 어린 시절 돌아가신 아버지를 그리워하며 그의 인생곡 미션으로 배신자를 불렀습니다. 이 노래는 임영웅의 아버지가 어머니에게 불러준 애창곡입니다. 무대에서 노래를 절창한 가수도 울고, 홀로 외아들을 키운 미용사 엄마도 울고, 심사위원도 울고, 시청자도 울었습니다. 특히 삼월 십이일은 돌아가신 임영웅 아버지의 기일이었기에 그 의미가 남달랐습니다. 무명의 트로트 가수가 일약 슈퍼스타로 재평가돼 영웅이 영웅으로 거듭난 것입니다.
우리나라 트로트 역사 백 년의 궤적을 시대와 사람, 곡 중심으로 엮은 이 책, 트로트 열풍 남인수에서 임영웅까지에도 임영웅은 히어로답게 여러 번 등장합니다. 책 팔십 쪽에 천구백육십구 년 원곡 가수 배호가 부른 배신자부터 백이십삼 쪽에 천구백팔십일 년 조용필이 부른 일편단심 민들레야, 책 이백칠 쪽에 천구백구십육 년 김광석이 부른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책 이백십일 쪽 천구백구십칠 년 설운도가 부른 보랏빛 엽서, 책 삼백삼십칠 쪽 이천십사 년 신유가 부른 일소 일소 일로 일로, 책 사백일 쪽 이천십팔 년 임영웅 자신이 부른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와 책 사백칠십 쪽 이천이십 년 미스터트롯 강연 끝노래인 두 주먹, 책 사백팔십사 쪽 미스터트롯 진에게 주어진 부상곡 이제 나만 믿어요까지 미스터트롯 진 임영웅은 임히어로 감성장인이라는 별명에 걸맞게 그의 진심을 담은 노래들로 코로나십구로 지쳐있는 시청자들에게 진정한 힐링과 위안을 전해주었고 그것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천이십 년 진정한 영웅으로 거듭나 당당히 트로트 열풍의 주인공이 된 임영웅, 그에게 힘찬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트로트 열풍 책에는 임영웅이 부른 노래들에 얽힌 에피소드뿐 아니라 현장감 넘치는 미스터트롯의 공연 상황까지 담겨 있어서 이 프로그램을 보지 않은 사람들에게도 생생한 감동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께 꼭 일독을 권하면서 코로나십구로 혼란한 상황 속에서도 이 한 권의 책을 통하여 여러분 모두 편안한 위로를 얻고 희망의 꽃을 피워 행복에너지가 팡팡팡 샘솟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로트 열풍 저자 유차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트로트 열풍 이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목이 남인수에서 임영웅까지입니다. 제목은 이렇지만 실제 이 책 속의 주인공들은 이천이십 년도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탑세븐이 주인공들입니다. 영탁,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진영웅, 임영웅까지 일곱 명이 주인공입니다. 이 탑세븐이 천구백이십 년부터 이십, 이천이십 년까지의 백 년의 한국 대중가요 백 년 레전드 곡을 리메이크로 부르고 또 본인들의 신곡을 불러서 대한민국을 덩실덩실 더덩실 십 대부터 백 대까지 울렁거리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 속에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열광하면서 시청하고 가슴에 흥을 돋구었던 미스터트롯 그 장면들이 세세하게 다 나옵니다. 작사, 작곡, 가수, 무대, 장치, 연출, 가수들의 가창과 안무, 율동까지가 이 책에 칼럼으로 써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으면 그 장면들이 파노라마로 연결됩니다. 그야말로 한국 대중가요 백 년의 역사가 이 책 속에 들어있는 것이죠. 그래서 송해 선생님께서 추천사를 써주시고 남진 가수 김병걸 작사가께서 추천사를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래 흘러온 노래는 오래 흘러갑니다. 또 오늘 새롭게 불리어지는 대중들의 인기 트로트 유행가는 또 오랜 세월 흘러갈 겁니다. 그래서 그 세월에 흘러가는 강물 위에 이 트로트 열풍 이 책을 썼습니다. 그 강물에 흘러가는 돛단배가 되고 현재 진행형 또는 완료된 슬픔, 승화된 기쁨, 미래의 무지갯빛 꿈을 제시한 그런 노래들입니다. 작사, 작곡, 가수, 시대, 사연, 모티브, 사람 이렇게 일곱 가지 요소를 얽었습니다. 여러분, 참 좋은 가을입니다. 책은 사람을 만들고 사람은 또 책을 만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트로트 열풍을 읽으시면서 여러분들의 행복 에너지를 충전하시기 바랍니다. 행복에너지 출판사에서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습니다. 트로트 열풍, 여러분들의 행복 에너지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남과 같이 해서는 잘 될 수 없다는 신념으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 권의 책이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고 한 사람 한 사람 운명이 모여서 한 나라의 국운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이 만든다는 신념으로 베스트셀러를 만들어 내겠습니다.